이 동네가 코미디 타운이 있어요. 그래서 주차를 하고 걸어 올라오셔도 돼요. 응차 영차 걸어오면 1시간이면 걸어올 수 있어요. 굽이굽이 산길을 따라서.
팔조령에 있는 세상. 팔조령에 있는 세상. 팔조령에 있는 세상.
팔조령이 뭔 뜻이야?
바로?
아가씨, 팔조령이 뭔 뜻이에요?
몰라요.
팔조령은 8명이 조를 짜고 올라와야 되는 거야.
아,
그래서 팔조령이야. 오토바이 간다. 찍어보자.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늘은 오토바이가 올라왔어요. 출발 준비. 헬멧을 쓰고.
바다비.
어우, 저처럼 저지?
바다비. 뚱뚱뚱 사우루스.
빵빵.
뚱뚱뚱 사우루스. 바다비. 발레리나 카푸치나 미미미.
따라라라. 오토바이 출발한다. 부릉부릉부릉. 너 오토바이 타고 싶어? 자전거 타고 싶어? 어?
자전거.
왜? 자전거 니 혼자 타야 돼.
발레리나 카푸치나 미미미.
뭘 타고 싶어요?
발레리나 카푸치나 미미미.
그건 또 뭔 뜻이야?
발레리나 카푸치나 미미미. 발레리나 카푸치나 미미미. 발레리나 카푸치나 미미미.
오토바이 간다.
발레리나 카푸치나 미미미.
간다 간다 간다. 오토바이 간다. 오토바이. 부릉 부릉 부릉. 오.
발레리나 카푸치나 미미미.
부릉. 오, 삑. 삑 했다, 삑. 저거 오토바이 가잖아.
자, 헬멧을 쓰고 준비. 준비.
시동.
준비.
준비. 우.
시동.
와, 소리 봐. 소리 봐. 빠이빠이 해야지. 안녕히 가세요 해야지.
아니에요.
안녕히 가세요 해야지.
아, 유튜브를 보고 있어서 안 가네요.
안녕히 가세요 해야지. 자, 안녕히 가세요 해봐.
시동을 틀고.
시동을 켜고 출발. 붕붕붕붕.
시동.
우와, 우. 우.
시동 치즈.
우와, 우. 우와. 올라간다. 우와. 우와.
가스방. 가스방으로.
부부부붕, 부부부붕. 갔어요, 오토바이가.
발레리나 카푸치나 메메메 퉁퉁퉁 사우루스.
띠띠띠띠.
바다비.
뚜뚜뚜루루.
바다비.
니네 아빠 유치해.
저 뭐야?
재미없어.
저거 뭐야?
재미없어. 갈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빠 이거 뭐냐? 뭔데?
벌레가 엄청 많아요.
뭔데?
이게 무슨 벌레지? 이 바퀴벌레 아니야? 작은 바퀴벌레?
응?
이거 뭐야? 이거 무슨 벌레야?
뭐?
작은 바퀴벌레 아니야?
어디? 어디 있어? 벌레가?
이거
아, 몰라?
뭔데?
몰라?
방금 만졌는데?
만져도 돼.
아 그래?
응.
일로와 바퀴벌레.
작은 바퀴벌레.
근데 이거 공유를 어떻게 하는 거지?
무서워.
어?
공유를 어떻게 하는 거지?
어디?
라이브 방송 공유.
실시간? 뭐 재미없어. 그런 거 오래 있으면 유치해. 아, 진짜 오토바이 처음 보네. 애처럼 오토바이.
여기 있다. 찾았다.
갈란다, 엄마 진짜. 그리고 그럼 되겠네.
아니, 이 벌레가 땡땡. 좀, 좀. 아, 어떡해. 벌레가 화났어. 안 돼. 안 돼. 무서워. 오이, 날라갔다, 이제. 벌레는 없어졌습니다. 발레리나 가보지라미.
자전거도 다 내려가고 오토바이도 다 갔네 이제.
발레리나 가보지라미. 이분은 저희 엄마입니다. 우와. 그리고 아, 엄마도 갈게, 나. 진짜 갈게. 엄마 따라서, 진짜. 엄마 집에서 우리 놀자. 집에 가서 놀면 안 된다.